자, 제가 너무 뭐 갑자기 좀 이렇게 소변을 보면서 생각했는데 너무 달리기에 치중해서 한 게 아닌가, 일반적인 걸 보면. 근데 제가 워낙 볼보 리뷰를 많이 했잖아요. 볼보가 이 센터 fascia가 사용이 되게 편하게 돼 있고, 얘가 터치 방식이 좀 다르죠, 일반 차들하고. 감압식이 아니라서. 그리고 핸들은 제가 마음에 안 들어하는 모양인데 이게 안전 때문에 이렇게 했다라고 하고, 대시보드가 이게 뭐 진짜 가죽은 아니죠. 예전에는 볼보들이 뭐 진짜 가죽도 쓰고 그랬는데 어쨌든 인테리어 되게 깔끔하고 이쁘고, 크리스탈 기어 노브에 그 다음에 이 HUD도 딱 필요한 정보만 나오고, 룸미러라든가 이 조작 편의성, 시그널 스위치들의 조작 편의성, 그 다음에 문짝의 고급성, 바워 윌킨스의 엄청난 오디오, 여러분들 뭐 들어보면 엄청나게 아마 만족하실 거고, 볼보의 가장 자랑인 시트 가죽, 이 색상, 시트의 구조의 특징, 뭐 어마어마해요. 볼보 의자는 뭐 말할 수도 없잖아요. 이 의자 때문에 볼보를 산다는 분들도 있고, 저도 볼보의 이 시트는 그냥 사랑으로, 나는 이 의자 이대로 그냥 책상에 가져가서 이 의자에 앉아서 책상에서 업무를 보고 싶을 정도로 볼보의 의자는 끝장나죠. 근데 뭐 이 차를 당장 살 수 없고 볼보를 살 수 없는 현실에 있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런 분들이 아, 나도 운전할 때 의자 좀 편했으면 좋겠다, 피곤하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노사장이 준비했다. 물론 이렇게 헤드레스트가 고정된 차이는 안 되지만 우리 옛날 연식이 좀 되는 차들을 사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엄청난 이 목 안마기를 말도 안 되는 금액에, 노사장만이 가능한 금액이죠. 근데 개수가 많지 않아요. 개수는 지금 한 500 몇 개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원래 최초 출판가가 20, <laughs> 말도 안 되는, 그러다가 이제 15만 얼마에 팔다가 누군가가 중간 유통자들이 재고 몇 개를 갖고 인터넷에서 장난치는 가격에 올려놨다가 본사에서 이제 다 내리고, 제가 지금 확보한 물건이 한 500 몇 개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 개 29,000원, 두 개 49,000원입니다. 지금 뭔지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여러분, 볼보 의자가 너무나 부럽죠? 저도 부럽습니다. <laughs> 벤츠 AMG, bmw M 다 끝장나는 의자가 있죠. 하지만 그런 차를 살 수 없다면 최고의 대안을 제가 갖고 왔습니다. 아, 이게 여러분들 뭐 지금 자료 화면이 살짝살짝 나가겠지만, 아, 그렇습니다. 어려워져서 재고가 남았던 거고, 제가 아도를 쳤습니다. 판매량이 무지하게 비쌌던 거예요. 단돈 29,000원에 끝장나지 않습니까? 29,000원. 여러분들 인터넷 다 찾아보시면 아마 가격에 깜짝 놀랄 거예요. 자, 헤드레스트가 위로 이렇게 빠지는 차량 있죠. 위로 이만큼 빠지는 차량. 그래야 그 사이에 얘가 들어가고요. 지금 이거요, 거짓말 1도 없습니다. 너무 좋고요. 제가 봤을 때는 장거리 운전하시는 트럭, 트럭 운전자분들한테 최고가 될 것 같고요. 지방 출장을 자주 다니는 우리 영업사원분들, 출장일이 많은 분들, 근데 국산차거나 차가 좀 오래됐거나 아니면 본인이 이 경추 쪽, 목 이런 데가 뻐근하신 분들, 저는 여기 대표님이 쪼물딱쪼물딱 너무 좋다고 했을 때 도대체 그 쪼물딱의 정의는 뭘까 굉장히 궁금했는데 그 쪼물딱의 정의는 여기에 있었어요. 진짜 시원합니다. 여러분 이거 거짓말 1도 없고, 사실 가격이 파괴가 됐는데 제가 뭐 이거 해갖고 무슨 뭐 돈을 벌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물론 몇천 원 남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 좋은 제품을 대표님을 제가 설득해서 딱 500개만 저희 몰에서 한정으로 하는데 하나 29,000원, 두 개 49,000원에 드릴 거거든요. 정말 시원하고 좋고요. 안전운전을 잡는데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헤드레스트가 여기 있기 때문에 어떤 분들이 그래요. 사고 후에 됐을 때 혹시라도 다치는 거 아니냐? 아니죠. 사고 후에 헤드레스트에 목이 가기 때문에, 얼굴이 가기 때문에 사고 후에 걱정은 없습니다. 어떤 분들이 이게 뭐 툭 튀어나와서 사고 후에 목 부러지는 거 아니냐? 절대 아니죠. 노사장이 설마 그런 걸 팔겠습니까? 정말 좋고요. 오히려 얘가 딱 자세를 딱 잡으면 오히려 안전운전의 자세를 잡는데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고요. 정말 시원해요. 정말 시원하고 목 양쪽, 그러니까 목의 척추에 관련된 이 뼈를 양쪽에서 잡아주고 옆쪽에서 여기 등 이쪽을 살짝살짝 문대주는 게 너무 좋고요. 뒤통수도 살짝살짝 문대주거든요. 이거는 말이 필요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 29,000원이면요 맥주 한 잔 값입니다. 그냥 사면 되는 것 같아요. 바로 지금 볼보로 넘어가기 전에 노보스몰에 먼저 갔다가 사고 나머지 다시 볼보를 보시죠. 큐! 끝장나죠. 이 볼보의 의자가 부러우신 분들 부러워하지 마세요. 29,000원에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노사장이 아니면 누가 어디서 이런 파격적인 금액에 이런 알찬 물건을, 모델분이 또 이쁘시잖아요. <laughs> 그거 하나로 끝나요. 남자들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쁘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얘가 엔진을 잡고 있는 마운트가 되게 특이하죠. 엄청난 소재공학과 기술이 들어갔는데, 보통 이제 엔진의 진동을 차체로 못 들어오게 하려면 마운트를 부들부들하게 잡으면 안 들어오죠. K8처럼. 근데 그런 경우 뭐가 문제가 생기냐? 달렸을 때 엔진이 흔들려 버리면서 역동적인 움직임에서 엔진에서 움직이는 흔들림 때문에 운전자가 불안감을 갖게 되고 앞바퀴 조향에서 문제점이 생기게 됩니다. 근데 얘는 부들부들함을 위해서 무조건 부시를 큰 걸 쓴 게 아니라 엄청난 알루미늄 합금과 구조적인 잡는 방법, 그리고 나서 아래쪽에 헐렁하게 잡혀져서 진동은 안 들어오나 흔들릴까봐 양쪽에서 잡아버리죠. 되게 독특한 방식으로 잡았죠. 위쪽에서도 두 개, 아래쪽에서도 두 개. 그러다 보니까 이 서 있을 때 보면요, 엔진이 지금 가동 중인데 꼭 stop and go가 들어온 것 같아요. 엔진이 지금 꺼져 있는 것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소리도 안 들어와요. 방음을 얼마나 잘 해놨는지. 우리 stop and go에서 시동이 꺼져, 그리고 출발할 때는 이 mild hybrid assist 때문에 엔진의 부르르 이런 게 없어요. 전기차가 쓱 나가던 것처럼 느낌이 가면서 엔진은 원래 살아 있었잖아요. 시동이 걸려 있었으니까. 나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든 거예요. 시내에서 막혀 있을 때. 근데 오토 홀드를 켜게 되면 뒷바퀴 브레이크가 풀릴 때 퍽 하는 소리가 나서 안 되고, 오토 홀드를 켜지 않고 활성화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다니면 엔진이 살아있는데도 꼭 stop and go처럼 엔진이 꺼져 있는 것 같고, 전기 자동차나 하이브리드 차량들처럼 송풍구에서 지금 바람 나오는 소리만 나요. 소리가 안 들리는 게 안타깝네요. 정말로 나는 이거는 내연기관의 제조사들이 신경을 쓰면 이렇게 만들 수 있구나. 그러니까 제가 그러잖아요. 전기차를 왜 굳이 지금 살라 그러냐. 내연기관의 기술이 끝판까지 왔기 때문에 내연기관 차를 사도 나는 이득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죠. 볼보는 패밀리용 세단으로 타기에는 거의 퍼펙트하게 차를 만들어 놨어요. 이 직접적인 경쟁차인 530, 250마력이 넘는 530에 사륜의 액트가 들어가 있고 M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차하고는 그러면 어떨까라고 얘기를 하시면, 저는 사실 가족과 함께 부들부들하게 타야 된다라고 하면 그래도 저는 5 시리즈를 살 것 같습니다. 얘는 서스펜션이 마음에 들질 않아요. 서스펜션의 세팅이 제가 좋아하는 구조가 아니에요. 얘는 너무나 뒷바퀴의 리프 스프링에 어울리는 서스펜션을 세팅을 해놔가지고 위급한 상황을 접했을 때 굉장히 허둥지둥 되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얘는 정말로 기계적인 관점을 포기하고 나는 절대 달리는 일이 없다, 그런 차주들은 이 차를 사시면 만족도가 엄청 높을 거예요. 일단은 되게 크잖아요. 부들부들하고 코너도요 이렇게 세게 들어갔을 때도 뒷바퀴가 살아남았죠. 방금도 앞바퀴가 얘가 중량이 세니까 사실 이 미쉐린 파일럿 스포츠 4가 이렇게 밀리기가 쉽지 않은데, 지금도 뒷바퀴 들어가는 거 장난 아니죠. 쫙 밀렸을 때는 엄청나게 쫙 잡아줍니다. 근데 일어난 후에 내가 다른 것들을 하게 됐을 때는 굉장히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되게 조심해야 돼요. 이 차는. 이 차는 단 한 번의 원쿠션에서는 모든 것들을 지가 타이어발과 눌렸을 때 각을 서스펜션이 잘 계산을 해주는데, 역동적인 움직임이 들어갔을 때는 절대로 아니 되는 차니까 역동적인 움직임을 할 때는 사실 이 차를 가지고, 물론 이 차가 그런 차도 아니죠. 그런 거를 할 때는 S60을 타야 되는 거죠. S60 훨씬 가볍고 geometry 특성도 얘보다 훨씬 더 공격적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얘가 제가 그때 밤에 찍었었는데 브레이크가 낮은 속도에서는 잘 듣는데 앞과 뒤에 브레이크에 조율이 잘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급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앞바퀴와 뒷바퀴가 약간 따로 허둥지둥 되는 게 있고, 그거는 내가 봤을 때 할덱스의 사륜 때문에 엔진 브레이크가 역동 연결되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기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런 부분이 좀 아쉽더라고요. 어찌됐든 간에 S90은 물론 제가 지금 winding에서 좀 높은 속도였어요. 아까 90km 정도 되는 속도였는데 winding에서 버텨줍니다. 근데 가장 문제는 뭐냐, 얘 서스펜션의 구조가 멀티 각도로 움직이질 않기 때문에 타이어발로 버티는 거거든요. 근데 그 타이어발이 버티는 게 얘가 중량이 2톤에 다다르기 때문에 한계치를 넘어가는 순간에는 아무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며느리도 책임지지 않아요. 절대로 이 S90의 2톤에 다다르는 이 차는 역동적인 움직임을 하면 안 돼요. 지금 노사장님, 노사장님은 그 코너에서 뭐 버티면서 잘 가고 뒷바퀴 할덱스가 해준다고 해요. 근데 위험해요. 왜냐면 위험 수준을 운전자한테 알려주질 않아요. BMW나 잘 세팅된 차들처럼 내 차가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걸 운전자가 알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중량도 많고 서스펜션이 앞이고 뒤고 다각도가 없기 때문에 절대로 그렇게 타면 안 돼요. 이 차는 그렇게 타는 차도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 차는 뭐 가족과 함께 뭐 타도 되는 겁니까? 살살 타면 괜찮죠. 넓잖아요. 난 내가 볼 때는 뭐 이 정도면은 용도에 맞는 거를 고를 때 눈치채지 않으셨을까요? 나 같으면 사냐 안 사냐? 나 같으면 사냐 안 사냐? 사실 저는 만약에 5 시리즈가 없다라고 하면, 그리고 뭐 A6가 폭풍 할인을 해서 좋은 금액에 구매할 수 있는 환경이 없다라고 하면, 사실 A6는 얘보다 이 비슷한 옵션에 좀 출력이 떨어지고 얘보다 1,000만 원 이상 싸지 않습니까? 1,000만 원이 뭐야? 더 훨씬 쌀 것 같은데? 그리고 이 금액이면 물론 스타일은 저는 5 시리즈보다 얘가 더 고급지다고 봐요. 아니라고요? 맞아요. 스타일이나 실내 옵션은 5 시리즈보다 얘가 더 고급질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물론 뭐 디자인이나 그런 부분은 너무나 case by case고 개인적인 주관이 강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맞다 틀리다 할 수 없지만, 전체적인 외관의 어떤 비율이라든가 고급짐, 뒤에서 따라갔을 때 볼보 S90이 주는 그 시각적인 매력, 그 다음에 하차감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저는 볼보 S90이 외관이라든가 운전자가 단순하게 그냥 전시장에서 봤을 때는 5 시리즈보다도 매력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다라고 봐요. 하지만 소재공학이라든가 엔진, 특히나 이 미션, ZF의 8단 미션. 어우, 점프, 뭐야 이거! 점프에 차가 어딜 가는 거야. 이게 그 서스펜션이 다각도가 없기 때문에 점프에 차가 이렇게 허둥지둥 되는 거예요. 원래는 서스펜션이 다각도로 움직이면 정확하게 노면을 물고 놓고 놓는데, 얘는 뒤에 리프 스프링이나 앞 서스펜션도 그렇고 정확하게 수직으로만 움직이려고 하다 보니까 움직임이 되게 단순한 거죠. 그래서 기계적인 거를 좋아하고, 엔진도 사실 얘가 이제 여름철에 막 계속 달리게 되잖아요. 그럼 냉각 계통이 얘가 사실 5 시리즈나 이런 벤츠나 아우디에 비해서 많이 불리해요. 너무나 이 룸 안에 다 구겨놓은 데다가 막 이렇게 돼 있어서 슈퍼차저, 전자식 슈퍼차저 위쪽에 인테이크 쪽도 되게 열이 많더라고요. 원래 엔진으로 들어가는 공기가 되게 시원해야 되는데 거기도 좀 열이 많이 나고 배기 쪽도 열이 많고 이래서 그런 엔진의 어떤 활성화 부분에도 분명히 얘는 핸디가 있고요. 그리고 미션은 BMW가 쓰고 있는 ZF의 8단 미션에 비하면 많이 부족할 수밖에 없죠. 아, 올라갈 때는 뒤에서 8대수가 싹 받쳐주니까 굉장히, 어우. 근데 차가 고속에서 이렇게 가면 붕 떠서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타이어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믿고 조지는 거지, 타이어만 아니면 차가 이렇게 쫙 깔아앉으면서 앞 서스펜션 노면을 파고 들어가야 되는데 붕 뜨면서 가니까 타이어가 만약에 받쳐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굉장히 위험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냥 뭐, 그냥 차가 붕 떠가지고 예전에 아반떼 스포츠 내가 날렸을 때 봤던 그런 느낌이. 그래서 기계적인 완성도 미션에서 월등히 앞서는 ZF라든가 이런 걸 갖고 있는 5 시리즈가 기계적인 걸 좋아한다라는 남자는 무조건 사야 될 거고, 와이프와 함께 애들과 또 부모님을 모시고 나는 안 쏘고 파일럿 어시스트를 켜서 오토파일럿에 되게 잘 가잖아요, 볼보가. 풍부한 오디오에 엄청난 이 비싼 의자. 사실 볼보는 차값의 절반이 의자라고 봐도 될 정도로 의자가 엄청나게 좋기 때문에 허리 디스크라든가 경추, 목 디스크, 지금 뭐 우리 벤티 샴푸 대표님 목이 아프셔서 좀 수술하셨는데 이런 차를 타게 되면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오늘 저의 리뷰를 기점으로 S90은 어떤 취향과 어떤 용도에 맞는 사람들이 타야 되는지는 이제 좀 극명하게 기준이 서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에서 진실만을 전하는 대기업의 어떤 영향력이나 대기업으로부터 어떤 카카오토 대표님이 협찬을 한 차를 까서 지금 사이가 서먹해질 정도로 아우디한테 촬영비를 지원받고도 세게 나가서 또 아우디랑 이런 리뷰가 어디 있습니까? <laughs> 준다는 거 마다하고 줬는데도 쌩 까고 그냥 오로지 소비자분들한테 진실만을 전달하기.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회사가 돈이 있어야 되니까 저희 노보스몰 <laughs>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볼보 S90의 리뷰는 총평 필요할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자막에 총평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아니지, 이 영상이 나가면 의미가 없구나. 제가 생각을 해보고요. 총평을 살짝 낼 수도 있고요. 광고 때문에 넣어야 되겠다. 못 들어와야 돼. 어이씨, 저 리뷰하는 거. 총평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총평 넘어가겠습니다. 안전의 대명사 볼보 S90의 리뷰가 끝났습니다. 영상을 잘 보셨죠? 어떤 사람이 이 차를 사야 될지는 이제 명확해지지 않았습니까? 장점도 있지만 우리가 몰랐던 단점도 노사장이 기가 막히게 찾아냈죠. 부드럽게 스포츠 드라이빙을 원하지 않는 사람들은 굉장히 좋을 것입니다. 일단 크잖아요. 안전하고 조용하고 부드럽고 엔진의 출력 분포도도 좋습니다. 쏘지 않는 이상은 미션도 어리버리 깔 일이 별로 없다라는 건 제가 증명을 했죠. 누가 S90을 타고 저처럼 조지고 다니겠습니까? 필요한 사람이 샀을 때는 최고의 만족도를 주겠죠. 하지만 기대 이상의 무언가를 바라는 사람들한테는 후회가 막심하겠죠. 분명한 건 내가 차를 어떤 용도에 맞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차종을 잘 골라야 된다는 거죠. 노사장 같으면 BMW냐 볼보냐 벤츠냐 아우디를 물어본다라고 하면 저는 당연히 5 시리즈를 사겠죠. 왜냐? 저는 운전의 즐거움을 좋아하니까요. 하지만 조용하고 실내가 넓어야 되고 안전하고 부드럽고 정차 시에나 낮은 속도에서 기가 막히게 정숙하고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빨은 사실 반칙이죠. E급의 차에 이런 타이어를 넣는다는 건 이건 정말 반칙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신경을 썼다라는 거죠. 자, 이 영상을 기준으로 노사장의 영상을 보면 차를 무엇을 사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거 증명됐죠. 왜냐? 물론 노보스몰에서 이런 책을 판다라고 해서 제가 광고라는 건 아니고 늘 공부하는 자세.
저희 노보스몰에 하도 많은 제품이 있어서 다 여기다 진열을 못했지만 주력으로 나가는 건데, 오늘은 왠지 뭐 물론 볼보 안에 영상 광고가 좀 있었지만 이 여름에 여러분들 이 코카콜라, 남자들은 또 뚜껑이 이렇게 열리는 거에 또 환장합니다. 요거 해갖고 이게 소재가 유리와 플라스틱의 장점만을 갖고 만들어서 안 깨지지만 위생 상태는 유리랑 똑같은 뭐 타이타닉인가 뭐 무슨 소재라고 해요. 엄청 좋은 거고, 요 마개 자체가 기가 막혀서 좋은데 청소의 걱정, 클리닝 걱정은 이렇게 다 분리가 되기 때문에 기가 막힌 거죠. 근데 이게요, 짝퉁 제품들이 팔아요. 이거는 오리지널 쿨기어라고 해서 오리지널, 미국에서 코카콜라하고 제휴된 오리지널 제품이고요. 인터넷 최저가의 노보스몰에 파느냐? 아니죠. 인터넷 최저가 플러스 1 플러스 1. 인터넷 최저가로 노보스에서 사시면 하나를 더 드리는, 이건 그야말로 기적이다 라고 하면서 볼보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